어떤 언어를 배우던 의문형 문장을 만들기 위해 반드시 필요한 이 녀석들. 육하원칙. 육하원칙은 누가, 언제, 어디서, 어떻게, 무엇을과 같이 정확하게 사건을 묘사하기 위한 접속사들이야. 영어에서 육하원칙은 다섯 개의 W 그리고 한 개의 H로 구성되어 있는데
Who, when, where, what, why, how.
한국어와 마찬가지로 영어에서도 질문을 하기 위해서 육하원칙은 아주 필수적이야. 오늘은 육하원칙 시리즈 제일 탄 의문형 문장에서의 what. 이 무엇이라는 의문사 what이 어떻게 질문을 만드는데 사용되는지 지금부터 한번 부셔보자. 첫 번째로 의문사 what은 문장 맨 앞에 위치해 뭐 또는 무슨이라는 의미로 사용될 수 있어.
What is your name? What is your name? What do you like to eat? What do you like to eat?
이렇게 what은 의문형 문장 맨 앞에 위치해 무엇이라는 의미를 더해줘. 혹시 의문형 문장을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시는 시청자분들을 위해 영어로 질문하는 법을 간단하고 빠르게 알아보고 넘어가자. 영어에서 의문형 문장을 만드는 가장 쉬운 방법은 동사의 위치를 바꾸는 거야. 영어 문장의 가장 기본적인 구성이 주어 일반 동사 목적어 또는 주어 비동사 보어 이 두 가지 형태가 있다고 봤을 때 의문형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위치를 바꿔 비동사가 포함된 문장의 경우 맨 앞에 비동사 그리고 주어, 보어 순으로 의문형 문장이 구성되는 반면 일반 동사가 포함된 문장일 경우에는 do 동사원형, 주어, 일반 동사 그리고 목적어를 포함하는 형태의 의문형 문장이 돼. 예를 들어
She is a teacher. She is a teacher.
이 문장의 주어와 동사의 위치를 바꿔주면
Is she a teacher? Is she a teacher?
그녀는 선생님이에요 라는 의문형이 완성돼. 하지만 문장의 동사가 뭐뭐이다 라는 비동사가 아닌 뭐뭐하다 라는 일반 동사인 경우에는 아까 말했듯이 동사원형 do가 문장 맨 앞에 위치해.
I like playing football. Do you like playing football? I like playing football. Do you like playing football?
이렇게 의문형이 세상 쉬워 보이지만 다음 문장들 같이 시제가 들어가면 조금 더 어려워져.
I have already finished my homework. I have already finished my homework. I will attend to the meeting tomorrow. I will attend to the meeting tomorrow.
이렇게 문장에 시제가 포함되어 있는 경우에는 간단하게 문장에서 두 번째 위치한 단어가 주어 앞으로 온다고 생각하면 돼. 이 두 번째에 위치한 단어는 시제를 표현하는 조동사들이야.
Have you already finished your homework? Have you already finished your homework? Will you attend to the meeting tomorrow? Will you attend to the meeting tomorrow?
그렇다면 이제 의문사 what을 다시 포함시켜 볼까요? 너 내일 뭐 할 거야? 라는 문장같이 뭐, 그리고 미래 시제를 동시에 갖고 있는 문장에서는 반드시 의문사가 문장 맨 앞, 그리고 문장 두 번째에 위치한 시제 조동사가 다음으로 와야.
What will you do tomorrow? What will you do tomorrow? What has she done today? What has she done today?
의문사를 포함한 질문을 만드는 방법은 공식이기 때문에 헷갈릴 필요가 전혀 없어. 그런데 우리 한국말로 가끔 너 무슨 차 브랜드 제일 좋아해? 이런 질문도 하지 않나요? 과연 이렇게 무슨 또는 어떤이라는 의문사와 명사가 결합되어 있을 때 어떻게 의문형 문장을 만들어야 할까요? 그럴 때는 고민하지 말고 한국어 그대로 생각해 보세요. 영어에서도 한국말과 똑같이 무슨 땡땡이라는 표현 그대로 의문사 what 뒤에 명사가 바로 뒤따라오는 구조가 됩니다.
What car maker do you like the most? What car maker do you like the most?
이렇게 의문사와 주어진 명사를 함께 붙여서 문장의 맨 앞에 위치시키면 돼.
What kind of alcohol does your dad like? What kind of alcohol does your dad like?
그런데 여기서 잠깐. 의문사 what은 대답이 국한되지 않은 경우 쉽게 말해 선택할 수 있는 폭이 매우 큰 질문에 사용돼. 예를 들어 차 브랜드나 술 종류 같이 선택의 폭이 넓은 경우 what을 사용할 수 있어. 그런데 만약 독일 차 브랜드 또는 한국 술 종류 같이 제한적이고 선택의 폭이 좁은 질문들에서는 의문사 which를 사용해야 해.
Which German car maker do you like the most? Which German car maker do you like the most?
Which Korean alcohol does your dad like? Which Korean alcohol does your dad like?
쭌쌤도 처음 영어를 배울 때 이 which와 what의 차이가 너무 헷갈려서 고민 고민하다가 생각해낸 구분 방법이 하나 있어. 바로 어떤과 무엇의 차이점을 대입해 보는 거야. 한국말로 무슨 과자를 좋아하세요? 또는 어떤 과자를 좋아하세요? 라고 질문할 때 첫 번째 문장은 보통 눈앞에 과자가 없는 경우 하는 질문. 반면 두 번째 문장은 과자를 고를 때, 즉 눈앞에 과자의 선택지가 있을 경우 사용해. 생각해보니 그렇지? 영어로도 똑같지만 생각하면 which와 what을 구분하는 게 엄청 쉬워. 한국어로 무슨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싶으면 what, 반면 어떤 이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싶다면 which를 사용하면 돼. 여러분들도 이렇게 계속 듣고 말하다 보면 어떨 때 what을 또 어떨 때 which를 써야 하는지 느낌이 올 거야. 그리고 마지막으로 의문사 what은 그 자체로 주어가 될 수도 있어. 어떤 경우가 있는지 우리 한국어로 한번 생각해 볼까요? 뭐가 너를 그렇게 슬프게 했어? 이런 문장이 대표적으로 의문사 what이 주어 그 자체인 문장이야. 이런 문장의 경우 무엇이 문장의 주어이자 의문사이기 때문에 여전히 의문사 what이 문장 맨 앞에 위치하지만 동사와 주어의 순서는 바뀌지 않아.
What made you so sad? What made you so sad?
이런 경우 일반 동사가 나오더라도 do를 추가하지 않아. 만약 그렇게 된다면 전혀 다른 뜻이 돼버리기 때문이야.
What did you make so sad? What did you make so sad?
뭐가 너를 슬프게 했니? 너는 뭐를 슬프게 했니? 전혀 다른 문장이지? 그렇기 때문에 의문사 무엇이 주어인지 목적어인지 차이점을 확실히 알고 사용해야 해. 더 많은 의문사 what의 예시 문장은 토요일에 업로드되는 이번 주의 백 문장을 통해 연습해 볼 수 있어.